갑시다. 지금 뒤에서 강아지가 긁어긁어 벅벅을 하고 있습니다. 이 소리 들리는 거 좀 양해 좀 부탁드릴게요. 으, 세계관 여행을 그렇게 되는데 익숙해지질 않네. 참 조용한 세계에 왔구나. 이건 무슨 패러디지? 저기요, 누구 없어요? 아무도 없어. 이상해. 뭐지? 무슨, 어? 느낌이 아포칼립스적인 느낌인데? 송신탑이야. 여긴가 보다. 자, 건너갑시다. 워킹데드인가? 엄마, 송신탑으로 오라고 하셨잖아. 무슨 뜻인지 알지? 엄마가 저기 계실 거야. 맞았어. 다리 때문에 가기가 어렵겠는걸? 아슬아슬한데? 클레멘타인인가 그럼? 리, 리랑 클레멘타인인가? 삼 주 동안 날 집 밖으로 내쫓았던 거 기억나지? 어, 회상신. 응, 그것도 한겨울에. 난 너 죽는 줄 알았다니까? 그때 형 한밤중에 날 몰래 찾아오곤 했잖아. 밤잠이라고는 없는 분이셨잖아. 어떻게 했는지 기억나? 나뭇가지들을 죄다 주워다가 피난처랍시고 세웠지. 엄마가 마음을 돌릴 일은 없으니 너라도 기분이 나아지길 바랐어. 형 손재주가 언제 봐도 끝내주긴 했지. <clears throat> 널빤지들을 찾아보자. 하나로 합치면 그럭저럭 쓸만한 다리가 될 거야. 좋은 생각이야. 한번 해보자. 널빤지들을 모아서 이은다는 거죠. 고마워, 럽. 어, 시작이다. 어우, 너무 빨라. 내려가! 올라오지 마!
좋아요. 폴아웃인가? 아까 그 누카콜라 그거 뭐였지? 이름이? 그거 발견한 것 같은데. 그 엄지척 하고 있는 그거. 아, 힘들어. 널판지다. 이만하면 다리를 또 딱 이했어! 빼지마. 무너질 것 같은데? 아, 진짜네. 뭔가 나온다, 이제. 좀비? 아니네. 어? 좀빈, 좀비인데, 진짜? 아, 뭐야, 저거. 그건데, 그, 에일리언? 징그러. 에일리언 그거잖아. 와! 아닌가? 마치 내가 아까 잡은 바선생과 비슷한 느낌인데? 정말 징그러워. 형, 잠깐만. 저기 나무집에서 좀, 저, 뭘 달라는 거지? 어, 동생, 무쌍 찍어? 보고 싶다.
와우. 호흡이 착착 맞네. 필요한 건 다 구했어. 다리로 돌아가자. 어! 너무 많잖아요. 어우. 왜 틀린 거지? 못 눌렀으니까 틀렸겠지. 다리를 지을 시간이 필요해. 그들을 막아어서 최대한 붙잡아둘게. 돌연변이 감자들아. 감자였어? 그냥 하는 말이겠지. 감자 되게 좋아하네. 아까도 감자 삼백 킬로그램 나오더니. 와, 동생 무쌍. 형 크래프트 능력이 너무 뛰어난데? 빰, 빰, 빰. 와중에 노래 좋고요. 쉽게 끝났는데요? 나쁘지 않아. 팔십이 퍼센트. It's so city. 이스코라고 할 뻔했네. 좋아요. <clears throat> 해냈어. 그런데 문이 닫혀있네. 이제 어쩌지? 시간이 좀 걸릴 거야. 뒤를 봐줄게. 아, 이것도 스테이지인가? 오케이. 어, 오케이. 열었어요. 나이스. 승강기야. 작동을 할까? 문을 열어볼게. 감자는 나이스, 잘했다. 나야 돈만 주면 고맙지. 표지판에 따르면 아래층에 어떤 장치가 있대. 그거 잘 됐네. 가보죠. 와우, 다 덮였어. 합선이 일어나서 죄다 먹통이 된 것 같아. 뭘 해야 되는지 알지? 감자죽으로 만들어주겠어. 오케이. 어, 이게 제일 어려워. 좋아. 어, 몸에 힘 들어가니까 허리가 아파.